오리엔탈정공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의 주가 상황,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한 사람의 주주로서 불안하고 답답한 감정을 느낍니다. 비록 하락은 있다 멈췄습니다만 그렇다고 우리 주가가 반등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그동안 떨어졌던 낙폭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작고 약한 반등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한 달 전에 지금과 똑같은 순간을 겪어본 적이 있어요. 우리 지난 8월 달에도 지금처럼 주가 올라갔다가 급락했습니다. 21선 이탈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증시도 같이 떨어졌죠. 우리 당시에 8월 달에도 당시 코스닥 증시가 760까지 박살이 났었습니다. 다만 우리 지나고 나서 보세요. 아무리 증시가 떨어져도, 아무리 뭐 조선 테마가 꺾여가지고 주가가 21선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8월 달에 보란듯이 2배짜리 상승 우리 먹었잖아요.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무슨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우리가 이런 당장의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 잡고 다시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고 앞으로 주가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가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따져보기 위해서는 뭐부터 알아야 됩니까? 우리가 과거에 주가가 왜 올라갔으며 왜 13,000원 가서 우리가 한 달 내내 떨어져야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따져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6개월 전에요. 4월 달에 주가 4,000원밖에 안 했어요. 이 4,000원짜리가 왜 10,000원에 넘어갔습니까? 이유가 뭐예요? 앞으로 마스가 프로젝트에 힘입어가지고 조선업이 호황이니까, 앞으로 우리 기업 잘 될 거니까, 물론 결국에 우리 기업이 앞으로 성장할 거니까 그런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 거 맞죠. 그런데 우리 지금 주가 상황을 실적만 가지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우리 오리엔탈 정공의 실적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겁니다. 하지만 그러면 지금 주가 왜 떨어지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기업인데 그런 주가가 계속 올라야지 왜 떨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 실적만 가지고 움직이는 거 맞습니까? 물론 여러분들 우리 기저의 본질 가치라는 실적이 함께 따라다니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당장의 주가는요, 그 본질 가치, 기저 가치를 기준으로 두되 바닥과 고점을 만들면서 파동의 형태를 그리면서 올라간다는 사실 말입니다. 크게 보면은 결국에 이 본질 가치에 수렴하는 게 맞습니다만 당장의 바닥과 고점은 꼭 본질 가치대로 정비례해서 움직이는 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실질적으로 수익 보기 위해서는요, 본질 가치보다도 뭐가 더 중요합니까? 당장의 바닥과 고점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디서 주가가 올라가고 어디서 떨어지는지 바닥과 고점만 우리가 잡을 줄 알아도 충분히 지금 자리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매집해서 올라가서 박수 소리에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노란색과 파란색 이 두 가지 지표 화살표 두 개만 알아두셔도 충분합니다. 이 각각의 지표 화살표가 의미하는 것은요, 오리엔탈 정공의 주가를 실질적으로 좌지우지하는 큰 손들 작전 세력이 존재합니다. 그 세력들이 매집하고 매도한 자리입니다. 세력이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항상 그 자리가 바닥입니다. 어떤 자리가 됐던 간에 아무리 차트가 뭉개져도, 아무리 증시가 우리 4월달처럼 박살이 나도 그래도 세력이 매집하면 올라갑니다. 언제까지요? 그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세력이 매집했네요. 팔고 나갈 때까지 올라갑니다. 매집했습니다. 팔고 나갈 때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세력이 뭐합니까? 9월달 내내 그리고 오늘 이 순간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떨어지는 주식을 지금 여러분들이 팔고 나가는 그 매물을 세력들이 싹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까요? 이거 세력들이 지금 싹 다 받아먹고 추석 지나면은 보란듯이 올려놓을 주가입니다. 결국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력이 받아먹었으니 얘네들이 팔고 나갈 때까지 다시 올라간다는 의미예요. 지금 상승을, 이 조선 테마의 상승을 세력들이 실질적으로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업의 가치도 앞으로 좋아질 거 맞습니다. 하지만 당장의 주가의 바닥과 고점은 이 큰 손들이 결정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지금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자리도 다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밑에 여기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십시오. 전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이 세력들, 지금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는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우리가 지난번 9월 달에 했던 것처럼 8월 달에 했던 것처럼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여러분들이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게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중요한 자리 나오면 영상 통해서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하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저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우리 오리엔탈 정공도 다 같이 잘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되죠. 그게 유튜브 아닙니까? 그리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자리 있잖아요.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뭐 해야 된다고요? 매집해야 되는, 사야 되는 자리입니다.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9,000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이번 주입니다. 오늘 못 사셨으면 내일 아침이라도 잡으십시오. 그렇게 해서 우린 이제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4월 달에 했던 것처럼, 7월 달에 했던 것처럼, 8월 달에 했던 것처럼 세력이랑 같이 용기 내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면 됩니다. 바닥에서 싸게 사서 고점에서 비싸게 팔면 됩니다. 우린 이제 매집 담으신 다음에 위에서 손실 보신 분들은 추가 매수 담으신 다음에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이 파란색 매도 타점만 조심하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지난 9월 달에 제때 못 팔아가지고 지금까지 고생하셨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들께 이거 한마디 꼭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못 아닙니다. 다만 우리 다음번 10월달 타점도 제가 이 타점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 달에 한 번 반복되는 거 아세요? 7월달, 8월달, 8월달, 9월달, 9월달, 10월달. 이번 10월달 안에 시세 한번 줍니다. 다음번 시세 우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세력이랑 같이 떨어지기 전에 잘 팔고 나가면 돼요. 그 다음번 타점도 제가 똑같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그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어요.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라고, 제가 주식 방앗간 아닙니까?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지난번 9월달, 8월달에 했던 것처럼 앞으로 나오게 될 10월달 타점도 실시간 타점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결과로 증명하고 인정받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이번 10월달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전 지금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 보는 요령이 있어야 제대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을 더 말씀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고 어떻게 세력을 항상 바닥을 알고서 미리 들어오는지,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정보를 뉴스를 이용하는지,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타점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을 문자로 어떤 방식으로 알려드리고 있는지도 이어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린 다음에요, 우리 중요한 얘기가 한 가지 남았죠. 그래서 지금 세력의 바닥을 잡은 다음에 이번 10월 달에는 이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도 마저 따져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챙겨 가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자리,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 특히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실시간 타점 문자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랑 같이 이번 10월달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가시기 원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자리 세력이 바닥에서 수급을 받쳐주고 있어요. 오늘부로 오리엔탈 정공의 하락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십니다. 10월달 바닥이 지금 9,000원대에서 잡히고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늘 못 잡으셨으면 내일이라도 잡으십시오. 저랑 같이 용기 내서 매집해서 잡으세요. 그리고 이 주가 앞으로 얼마 더 가겠습니까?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 16,000원까지, 검은색 선까지 더 올라갈 주식입니다. 우리가 지난 9월 달에도 왜 13,000원 가서 떨어졌습니까? 더 갈 수 있었잖아요. 한창 조방원 난리 났었잖아요. 근데 왜 겨우 13,000원 가 떨어졌습니까? 거기 가서 세력이 팔았으니까요. 거기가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이었으니까요. 그 세력의 다음 목표가가 16,000원이라는 겁니다. 즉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60%가량 상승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에 뭐 하면 됩니까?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해서 올라가서 제값 받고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세력의 목표가일 뿐입니다. 어떤 변수가 있어요? 누구의 목표가입니까? 세력의 목표가죠. 만약에 세력이 팔았다처럼 목표가 가기 전에 중간에 팔고 나가면은 그 자리가 고점이 됩니다. 왜? 결정권은 세력한테 있어요. 목표가를 넘어갈지 아니면은 목표가 넘어가기 전에 팔 건지 결정은 세력이 하는 겁니다. 이 수급이 빠져나가면은 설령 이 주가가 16,000원 가기 전에 15,000원 가서 세력이 팔고 나간다. 그럼 15,000원이 고점이 된다는 얘기죠. 즉 우리는요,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요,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릴 거니까요. 혹시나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나는 봐도 타점을 모르겠다, 지난번 9월 달에 제때 정리 못해가지고 고생하셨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다음번 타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십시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넣어두시고 타점 받아가시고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칠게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혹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십니까? 그러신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로 똑같이 방아라고 적어서 한 통 남겨주시되 본인께서 궁금하신 내용은 따로 기재해서 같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늘 저녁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타점도 타점이지만 궁금한 내용 보내주시고 스트레스 덜 받고 매매하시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죠. 앞으로도 유튜브로서 여러분들께 최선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렸고요. 영상은 앞에만 보고 뒤에는 안 보시는 분들은 뒤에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10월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